장마 끝나고 지금 이 증상 느꼈다면 바로 병원 가셔야 합니다. 지난주 경기도에서 밭일을 하던 칠십 대 남성 한 분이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진단명은 열사병. 기상청은 오늘 아침 발표에서 내일부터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다고 예보했습니다. 낮 기온이 삼십오 도 이상, 체감온도는 그보다 더 높아질 거라고 하죠. 여러분, 요즘 낮에 갑자기 어지럽거나 식은땀이 나고 머리가 아픈 적 있으셨나요? 단순한 더위가 아닐 수 있습니다. 열탈진, 열사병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폭염기 고령자 생존 매뉴얼을 준비했습니다. 가족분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먼저 여름철 고온으로 인한 질환들의 위험 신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증상들이 나타나면 절대 그냥 더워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열탈진 증상. 열탈진은 열사병의 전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요 증상은 이렇습니다. 먼저 무기력감인데요. 평소보다 몸이 축 늘어지고 힘이 없어집니다. 그냥 나른한 정도가 아니라 정말 일어서기도 힘들 정도로 기운이 빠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현기증입니다. 서 있기 힘들 정도로 어지럽습니다. 특히 앉았다가 일어설 때 핑 도는 느낌이 심하게 나타나죠. 세 번째는 식은땀입니다. 분명히 덥지만 차가운 땀이 흘러나옵니다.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몸이 체온을 조절하려고 애쓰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네 번째는 창백함입니다. 얼굴색이 하얗게 변합니다. 거울을 보시거나 가족들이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얗냐고 하면 의심해 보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메스꺼움입니다. 속이 메스껍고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단계에서는 체온이 정상이거나 약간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더 위험한 열사병으로 진행될 수 있어요. 열탈진은 열사병 직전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열사병 증상. 두 번째는 열사병입니다. 이건 정말 응급 상황이에요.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증상은 정신 혼미입니다. 말이 어눌해지거나 헛소리를 합니다. 평소에 말을 또박또박 잘하시던 분이 갑자기 발음이 부정확해지거나 상황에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하신다면 즉시 의심해보세요. 두 번째는 의식 저하입니다. 깨워도 깨어나지 않거나 반응이 둔해집니다. 이름을 불러도 대답을 잘 못하거나 대답을 해도 평소와 다르게 반응이 느릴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체온 상승입니다. 사십 도 이상 고열이 납니다. 이 정도 체온이면 뇌손상이 올 수 있는 위험한 수준이에요. 네 번째는 뜨겁고 건조한 피부입니다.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열사병 상태에서는 땀이 나지 않고 피부가 뜨겁습니다.
열탈진 때는 식은땀이 났는데 열사병 단계에서는 오히려 땀이 안 나는 거죠. 마지막으로 빠른 맥박입니다. 심장이 빠르고 강하게 뜁니다. 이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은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져서 열사병 위험이 더 높습니다. 절대 조금 쉬면 괜찮아질 거야 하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온열경련 증상. 세 번째는 온열경련입니다. 주요 증상 중 첫 번째는 팔다리 쥐남입니다. 특히 다리에 심한 경련이 일어납니다. 그냥 잠깐 쥐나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아픈 경련이 지속적으로 일어나요. 두 번째는 심한 두통입니다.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픕니다. 평소에 두통이 없으시던 분들도 갑자기 심한 두통을 경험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메스꺼움과 구토입니다. 속이 메스껍고 실제로 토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근육 강직입니다. 팔다리가 뻣뻣해집니다. 온열경련은 땀을 많이 흘려서 체내 염분과 수분이 부족해질 때 나타납니다. 특히 농사일이나 정원 가꾸기 같이 야외에서 오래 일하신 후에 자주 나타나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증상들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즉시 시원한 곳으로 이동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증상이 심하면 주저하지 마시고 백십구에 신고하세요. 이제 이런 위험한 상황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예방이 치료보다 백 배 중요하다는 말 정말 맞습니다. 예방법 일. 골든타임 지키기. 첫 번째는 골든타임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절대 실외 활동을 피해주세요. 이 시간대가 하루 중 가장 뜨거운 시간입니다. 그래도 장보러는 가야 하는데 하실 수 있는데요. 장보기는 오전 여덟 시 이전이나 오후 여섯 시 이후로 미루세요. 처음엔 불편하실 수 있지만 며칠만 해보시면 오히려 이른 아침이나 저녁에 나가는 게 훨씬 시원하고 쾌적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특히 농사일이나 정원 가꾸기 같은 일은 이른 아침이나 해질녘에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새벽 다섯 시나 여섯 시에 일어나서 여덟 시까지 일하시고 저녁에 여섯 시 이후에 다시 하시는 방식으로 바꿔보세요. 젊을 때는 괜찮았는데 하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거든요. 이십 대 때와 칠십 대 때는 몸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걸 인정하시고 더 조심해 주셔야 해요. 예방법 이. 수분 섭취의 비밀. 두 번째는 올바른 수분 섭취입니다. 일 시간마다 물 한 컵씩 마셔주세요. 목이 마를 때 마시면 되지 않나 하실 텐데 고령자분들은 갈증을 잘 못 느끼세요. 젊을 때는 목이 마르면 바로 알 수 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런 감각이 둔해지거든요. 그래서 정해진 시간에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알람을 맞춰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핸드폰 알람으로 일 시간마다 물 마실 시간을 정해두시면 깜빡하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음료들은 피해주세요. 커피나 녹차는 카페인이 이뇨작용을 해서 오히려 탈수를 유발합니다.
물을 마셔도 카페인 때문에 더 많이 빠져나가는 거죠. 술도 마찬가지로 알코올이 탈수를 심화시킵니다. 또 너무 차가운 음료도 피해주세요. 갑자기 차가운 걸 마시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더울 때 아이스크림이나 빙수 같은 걸 급하게 먹으면 배탈이 날 수 있거든요. 가장 좋은 건 미지근한 물입니다. 이온 음료도 괜찮지만 당분이 많으니까 물과 번갈아 드세요. 이온 음료만 계속 마시면 당분 때문에 오히려 갈증이 더 날 수 있어요. 보리차나 옥수수 수염차 같은 것도 좋습니다. 카페인이 없고 은은한 맛이 있어서 물보다 마시기 수월하거든요. 여기서 특별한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오이 슬라이스를 물에 넣어서 우린 오이물은 전해질 보충에 좋습니다. 그리고 시중에서 파는 이온음료가 부담스러우시면 집에서 천연 이온음료를 만들어 보세요. 소금 한 꼬집과 설탕 반 티스푼, 레몬즙을 조금 넣어서 물에 타시면 전해질 보충에 탁월합니다. 예방법 오. 복용 중인 약물 점검. 다섯 번째는 복용 중인 약물 점검입니다. 특히 이뇨제, 혈압약, 항우울제 등을 복용 중인 고령자분들은 체온 조절 능력과 수분 대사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이런 약들이 땀 배출이나 수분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쉽게 탈수되거나 열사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주치의와 상의해서 여름철 복용 계획도 점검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방법 육. 미지근한 샤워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샤워 방법도 중요합니다. 뜨거울 때 찬물 샤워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좋지 않아요. 찬물 샤워를 하면 잠깐 시원하지만 몸이 다시 열을 생성하려고 해서 체온이 반동으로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샤워는 미지근한 물로 하시고 등 마이너스 목 마이너스 다리 순서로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체온을 안정적으로 낮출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실내 환경 관리입니다. 실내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로 유지해주세요. 전기세가 아까워서 하실 수 있는데 건강에 비하면 전기세는 정말 작은 돈입니다. 열사병으로 병원에 가면 몇십만 원이 들어가거든요. 그것보다는 에어컨 전기세가 훨씬 싸죠. 에어컨이 없으시다면 선풍기라도 꼭 틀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실내에 젖은 수건을 걸어두시고 선풍기를 같이 사용하면 체감온도가 이십사 도 떨어집니다. 특히 시골집이나 에어컨이 없는 가정에서 정말 유용한 방법이에요. 젖은 수건에서 물이 증발하면서 실내 온도를 낮춰주는 거거든요. 커튼이나 블라인드도 꼭 쳐주세요. 햇볕이 직접 들어오면 실내 온도가 훨씬 올라갑니다. 특히 서쪽 창문은 오후에 햇볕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미리 차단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예방법 사. 올바른 외출 준비. 네 번째는 올바른 외출 준비입니다. 외출 시에는 땀 배출이 잘 되는 면 소재의 밝은색 옷을 입어주세요. 검은색 옷은 햇빛을 더 많이 흡수해서 체온을 더 올릴 수 있습니다.
흰색이나 베이지색 같은 밝은 색 옷이 좋아요. 모자나 양산도 꼭 챙기세요. 특히 챙이 넓은 모자는 직사광선을 막아주고 뇌를 보호해줄 수 있어요. 뇌는 체온 조절의 중추거든요. 여기가 과열되면 정말 위험합니다. 응급상황 대처법. 이제 가장 중요한 응급상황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알고 있으면 정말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체온 체크하는 방법. 먼저 고령자분들에게 특히 중요한 체온 체크 방법입니다. 이마나 귀로 재는 체온계를 하나씩 준비해두세요. 겨드랑이 체온계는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응급 상황에서는 빠르게 체온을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정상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점 오 도 사이입니다. 삼십팔 도 이상이면 주의하셔야 하고 사십 도 이상이면 위험 체온입니다. 사십 도가 넘으면 뇌 손상이 올 수 있으니까 절대 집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체온을 잴 때는 정확하게 재는 게 중요해요. 이마 체온계는 이마 중앙에 수직으로 대고 귀 체온계는 귀 안쪽 깊숙이 넣어서 재주세요. 일일구 신고 전 응급처치. 일일구에 신고하기 전에 할 수 있는 응급처치입니다. 일 단계는 시원한 곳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에어컨이 있는 실내나 그늘진 곳으로 옮기세요. 그리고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주세요. 쿠션이나 베개를 다리 밑에 받쳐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거예요. 이 단계는 옷 벗기기입니다. 꽉 끼는 옷은 벗기거나 느슨하게 해주세요. 특히 목 주변과 허리 부분을 느슨하게 해주세요. 넥타이나 벨트 같은 건 바로 풀어주시고요. 삼 단계는 체온 낮추기입니다. 찬물에 적신 수건을 목, 겨드랑이, 사타구니에 대주세요. 이 부위에는 큰 혈관이 지나가서 체온을 빨리 낮출 수 있어요. 목, 겨드랑이, 사타구니가 체온 낮추기 포인트라고 기억해두세요. 부채질도 함께 해주세요. 수건으로 체온을 낮추면서 부채질까지 해주면 더 효과적이에요. 사 단계는 수분 공급입니다. 의식이 있으면 조금씩 물을 먹여주세요. 한 번에 많이 먹이지 마시고 조금씩 천천히 먹여주세요. 하지만 의식이 없으면 절대 물을 먹이지 마세요. 기도로 들어가서 질식할 수 있어요. 일일구 신고할 때 말해야 할 것들. 일일구에 신고할 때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열사병 의심 환자입니다 부터 시작하세요. 그러면 일일구 상황실에서 상황을 바로 파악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환자 나이와 성별을 말씀하세요. 칠십오 세 남성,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의식 상태도 중요해요. 깨어있는지 반응하는지 아니면 의식이 없는지 말씀해주세요. 체온을 재봤다면 그것도 알려주세요. 체온이 사십 도가 넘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응급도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언제부터 증상이 시작됐는지도 중요합니다. 한 시간 전부터, 오늘 아침부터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세요. 현재 하고 있는 응급처치도 알려주세요. 시원한 곳으로 옮겨서 수건으로 열을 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천천히 말씀하세요. 일일구 상황실에서 필요한 걸 다 물어볼 거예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마지막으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입니다. 첫째, 얼음물로 갑자기 체온 낮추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체온을 너무 급격하게 낮추면 쇼크가 올 수 있어요. 찬물은 괜찮지만 얼음물은 위험합니다. 둘째, 해열제 먹이지 마세요. 감기나 몸살 때 먹는 해열제는 열사병에는 효과가 없어요. 오히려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의식 없는 환자에게 물 먹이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질식할 수 있어요. 넷째, 좀 쉬면 괜찮아질 거야 하고 방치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열사병은 시간이 생명입니다. 의심되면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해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 꼭 기억해 주세요. 나이가 들수록 젊을 때는 괜찮았는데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정직해요. 예전만큼 더위에 강하지 않다는 걸 인정하시고 더 조심해 주세요. 여러분은 여러분 가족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입니다. 자녀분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분들이에요. 내가 뭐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 중요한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여름 더위에 지지 마시고 건강하게 보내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중에서 하나씩이라도 실천해 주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더울 때는 밖에 나가지 마시고 목이 마르지 않아도 물을 마시고 몸에 이상 신호가 오면 바로 병원에 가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건강 관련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준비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폭염 대비법 중에서 실천하고 있는 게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경험담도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건강한 여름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